교리로 세상을 배웁니다.
예, 여기는 사주풀입니다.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듣는 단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신부님. 표피적 인본주의. 어떤 뜻이에요?
예. 인본주의는 원래 휴머니즘이라 그러죠. 돈보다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우선이다라는 것이 인본이잖아요. 인본주의.
네, 사람이 먼저다.
그러니까 사람을 존중한다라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차별 반대, 뭐 동성애, 뭐 아니면은 인종 이런 차별하는 것을 다 반대하는 것이 이제 휴머니즘이죠. 예, 휴머니즘은 굉장히 중요해요. 예, 사람과 사람이 함께 사는데 이 휴머니즘이 없으면, 휴머니즘을 실천하는 휴머니스트들이 없으면은 세상이 굉장히 삭막해지겠죠.
네.
근데 문제는 이 표피적 인본주의자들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무늬만 인본주의, 무늬만. 예.
무늬만.
가난한 사람들 보면서 안 됐다고 눈물을 흘리는데 그 사람들이 왜 가난하게 됐는지 구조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요.
네.
차라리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가난하게 살았는지 그 구조적인 원인을 찾고 그 부분을 도와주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뭐 동성애 반대하는 경우도 그렇죠. 동성애 반대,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같은 성끼리 사귈 수가 있냐, 그거는 이렇게 인간성에 위배되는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동성애를 반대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동성애자들이 왜 동성애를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안 물어봐요. 낙태도 그중 하나거든요. 낙태를 다 반대해요. 근데 왜 낙태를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는 안 물어봐요. 그거를 표피적 인본주의라고 하는데, 대개 표피적 인본주의는 내가 휴머니스트라는 걸 갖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연출 행위라는 것이죠.
네. 네.
실제로 그 대상들을 위한 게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표피적 인본주의자들이 많게 되면은 오히려 휴머니즘이 죽어가요. 이 껍질들만, 무늬만 인본주의인 사람들은 세상을 황폐하게 만들어요.
네.
그러니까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본질을 왜곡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을 개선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예.
보여주기식은 도움이 안 된다. 네, 무늬만 휴머니즘인 거는 더 피해를 준다.
그렇죠. 예.
이런 말씀이었어요.
남을 도와주면서 도와주는 자기를 부각시키려는 거는 그거는 이제 표피적 인본주의라고 하고, 그런 식의 복지를 하는 것은 받는 사람도 그렇고 주는 사람도 서로 자기 기만을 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 별로 바람직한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옛날 분들이 누굴 도와줄 때 자기 신원을 밝히지 않고 그냥 도와줬던 거예요.
네.
자기 이름을 밝히는 것은 저 사람들보다 내 이름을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하는 거를 너무 잘 알았던 것이죠.
네.
예.
그거잖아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고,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고.
그렇죠. 그거예요. 그게 바로 표피적 인본주의를 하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경고성 말씀이었던 겁니다.
그러면 표피적 인본주의에 상대되는 말은 뭐예요?
그게 인본주의죠.
아,
그 참사랑.
네.
그게 인본주의죠. 그러니까 복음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휴머니즘에 입각한 말씀드린 것이에요. 예, 그냥 복음서대로 살라라는 것이죠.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신부님. 네. 표피적 인본주의 상대되는 말은 인본주의다. 진심으로 사람을 대해라.
예를 들어서 동남아 쪽에 저 가난한 나라를 가면은 아이들이 $1 $1 그러고 따라다녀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가이드들이 절대 쟤들 돈 주지 말라 그래요. 돈을 주면 쟤네가 갖는 게 아니고 뒤에서 쟤들을 앵벌이 시킨 사람들이 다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쟤네가 돈을 못 벌어 가야지 이런 거 없어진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면은 마음에 안 됐다 그래서 자꾸 돈을 줘요. 근데 걔네들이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줘요.
이게 표피적 인본주의라는 거죠. 근본적으로 그 아이들이 왜 앵벌이를 나왔는지에 대해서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요. 구조를 보면은 뒤에 부패 구조가 있는 거예요. 부패 구조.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가 너무 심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소득을 올릴 기회가 없어요.
네.
그렇게 불평등 구조가 심화됐을 때 그때 가난한 사람들이 앵벌이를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구조를 바꾸지 않는 한 이 문제는 계속 지속되는 것인데 그건 안 보고 그냥 불쌍한 사람들만 보는 거예요. 그냥 불쌍하다. 그냥 내가 뭐 얘들한테 1달러 줘봐야 한국에서 이거 1,000원짜리밖에 안 돼. 뭐 1,000원 한국에서 어디 쓸 데도 없는데 그냥 얘들 주자. 그렇게 이제 그냥 막 이렇게 줘요. 그럼 그 아이들이 그 삶에서 안 벗어난단 말이죠. 네. 그런 것이 이제 표피적 인본주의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네. 자, 이번엔 전리력과 관련 있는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제 좀 있으면 사순시기 돌아오는데요. 이 사주풀이 식구들은 사순시기를 이렇게 좀 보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사순시기만 되면 우리가 이제 부르는 노래들이 거의 장송곡에 가까운 그런 성가들을 부릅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 자기가 주님을 죽인 벌레만도 못한 죄인이라는 그런 이렇게 기도를 거듭해요. 예, 그래서 사순시기는 거의 죄인 모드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렇게 죄인 모드로 계속 40일간을 보내면은 사순시기가 끝나면은 사순 우울증이라는 게 걸려요.
네.
실제로 미국의 정신과 의사들한테 사순시기가 끝나면 천주교 신자들이 상담을 받으러 많이 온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신자들 같은 경우에도 사순시기 모드에 젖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사순절 끝나면 바꿔야 되거든요. 부활하셨잖아요.
네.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안 바꿔. 그 성금요일 날 예수님 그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 그 보라색 천으로 덮어. 그 토요일 날 다시 벗겨요. 또 부활하셨다 그러는데 예수님은 여전히 십자가에 매달려 계셔. 그러니까 한국 성당들 보면 1년 내내 사순시기인 거예요. 좀 이렇게 성당 제대 뒤에 있는 십자가도 좀 연중 시기마다 바꿨으면 하는 그런 이렇게 생각을 가질 때가 많아요. 아니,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 보면서 내가 어떻게 부활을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예, 그게 불가능한 것이죠. 자, 사순 시기의 그 정말 중요한 주제는 뭐냐면은,
네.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나한테 중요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분의 기일이 가까워졌어요. 그러면 그분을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떤 얘기를 하죠?
그분과 좋았던 추억 안 하죠.
우리 때문에 그분이 죽었어? 이런 얘기 안 하죠. 안 하죠.
네.
그냥 그분에 대한 좋은 추억을 얘기를 해요. 사순 시기는 그렇게 해야 되는 시기예요. 예수님에 대한 좋은 추억들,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좋은 추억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걸 갖다가 묵상을 하고, 아, 그분이 다시 살아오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행복감을 느끼는 시간이 사순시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분이라고, 우리는 죽을 죄인이라고. 근데 그런 식으로 자책하고 그러면은 부활이 다가왔을 때 기쁘지가 않단 말이죠. 왜냐하면 내년에 또 해야 되거든.
네.
사순시기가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해마다 오잖아요, 해마다.
맞아요.
그래서 어떤 그 영세받은 지 얼마 안 된 분이, 아, 이제 좀 예수님이 그만 부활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농담을 할 정도였어요. 전례 시기는 좋은데 이 전례력에 나오는 내용은 좀 더 깊이 생각해보고 내용을 설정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시청자 사주풀입니다. 저는 구교 집안에서 4남 1녀 중 차남으로 태어나 53인 지금까지 주님의 은총으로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요즘 저는 직장 동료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업무 보조로 43세 지체 장애인이 들어왔는데 잘해줘야지 하는 마음에 설명을 잘해주었는데 그 동료는 할 줄 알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말하면서 저를 무시하는 듯한 행동을 합니다. 그냥 알아서 잘하겠지 내버려두었더니 이젠 일도 엉성하게 대충하고 동료들에게 오지랖을 피웁니다. 그러다 보니 1시간이면 끝날 수 있는 일을 서너 시간 걸려서 합니다.
1년여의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어서 제가 보다 못해 짜증을 냈더니 저와의 관계가 크게 틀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그 동료에 대한 원망과 짜증만 생기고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 동료를 보면 악순환을 반복합니다. 예수님은 7번이 아니라 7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는데 제가 장애인 지도자나 수도자도 아니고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구교 집안에서 자란 분들이 갖고 있는 컴플렉스가 있는데, 그게 착한 아이 컴플렉스, 착한 신자 컴플렉스가 있어요.
네.
모든 사람에게 다 착하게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컴플렉스를 공통적으로 갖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분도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다가 사남 일녀의 차남이에요.
중간에 껴있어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그 구교 집안에 자라나면서 그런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몸에 밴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지나치게 많은 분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업무 보조로 43살의 지체장애인이 들어왔는데 잘해줘야지 하는 마음을 먹은 것이죠.
네. 네.
근데 잘해줘야지 그랬더니 그 동료가 나 할 줄 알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랬어요. 그럼 얼핏 들으면 이제 아, 이 사람 자존감 있는 사람이구나. 실제로 이렇게 지체장애자들 중에서 제가 이제 뭐 도와드리려고 그러면 아, 됐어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보면은 되게 멘탈이 건강하네 그런 생각을 갖게 되죠.
아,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요?
신체적 장애는 사실 그렇게 문제가 안 돼요. 심리적 장애가 문제가 되지. 좀 심리적 장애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도와주려고 그럴 때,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사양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틱, 틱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일을 되게 느리게 하고 못하면서 또 오지랖을 떨었다 그랬어요.
네.
다른 사람들한테 잔소리한다는 거죠.
네.
이거는 성격장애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성격장애자인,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사람이 신체장애자인데 내가 이 사람한테 짜증을 내는 거는 장애자에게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근데 신체장애하고 심리적 장애는 다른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체장애는 몸이 불편한 거지 마음이 불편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몸보다 마음이 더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그 관계를 맺는 걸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용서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안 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면은 화가 나니까 이렇게 뭔가 내가 잘해주려고 그래도 그걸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잘해주면서 내가 화가 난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차라리 거리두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나에게 도와달라고 할 때까지 도와주지 마세요. 도와주지 말고 그냥 알아서 혼자 하게. 그리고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를 하지 마요.
아, 뭐 나이도 먹었고 그러니까 뭐 하겠지, 이런 기대를 갖게 되면 기대치가 못 미쳤을 때 화가 나게 돼요.
네.
기대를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건 보지 마세요. 보면 화가 나요.
근데 어떻게 안 봐요? 직장 동료면 매일 볼 거 아니에요.
글쎄 말이에요. 그게 문제인데,
네.
본다라는 거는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생각한다는 거죠. 눈에 안 보여도 생각하는 거는 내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무관심해지라는 거예요. 관심을 아예 갖지 말라는 거예요.
무관심해져라.
그냥 너는 이 양반이 이렇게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할 줄 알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라고. 그러니까 내 문제에 네가 왜 개입해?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나도 그 사람 문제에 개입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예. 그 장애인이 아니라 그냥 업무 보조로서 평가를 갖다 받게끔 하는 게 맞다라는 것이죠.
네. 굳이 나서서 그런 무시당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지 마시고 그냥 좀 무관심해져라. 그런 말씀이시죠?
장애인분들 중에 굉장히 이렇게 심리적으로 건강하셔서 장애인인데도 다른 사람들을 케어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관계 형성을 잘 못하는 심리적으로 문제를 가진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거를 착한 마음으로 어떻게 케어하는 거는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형제님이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냥 거리 두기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장애인분들 중에는 혼자 할 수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도와달라고 하기 전까지 그냥 나서서 하는 게 더 약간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자, 신부님 말씀 참고하셔서 화목한 직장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좀 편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